에너지 절약 설계 기법 11가지 소개. 건축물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기준은 건물의 에너지 효율성을 평가하고 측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축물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의 가이드라인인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건물의 배치. 건물의 배치 계획에서는 대지의 향, 일조, 주풍향을 고려하여 남향 배치를 추구하고 효율적인 에너지 제어로 여름철 냉방 에너지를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공동주택의 경우 남향 배치와 적절한 발코니 길이 1.5m 정도 등을 통해 난방에너지 비용을 3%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2. 창호의 크기. 창호 크기는 향별로 최소화하며 특히 북측 창호는 작게 설계하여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합니다. 창호 크기에 따라 난방 에너지 비용이 차이나며 작은 창호로 설계 시 에너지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3. 고단열 창유리. 건물 창유리는 22mm 또는 24mm의 복층유리창을 기본으로 사용하며 큰 창면이나 열손실이 많은 부위에는 로이유리나 삼중창, 복층유리창 플러스 단층유리창을 고려합니다. 고단열 창유리와 단열 출입문 설치로 겨울철 열손실을 줄이고 온열감을 향상시키며 창가에서의 냉기 흐름과 결로 현상을 감소시킬 수 있어 쾌적한 실내 환경과 에너지 절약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복층유리나 이중창의 공기층 두께 역시 중요한데 12mm의 공기층을 갖는 22mm 또는 24mm의 복층창을 선택하면 우수한 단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4. 단열 출입문 설치. 단열 출입문 설치는 공동주택의 현관문 및 출입문을 겨울철에 열손실을 줄이기 위해 단열 및 기밀 처리하거나 방풍실을 설치하여 단열을 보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단실형 공동주택에서는 주동의 출입문에 방풍실을 설치하면 계단실의 온도 상승으로 실내에서 계단실로의 열손실이 줄어듭니다. 5. 고기밀 창호의 설치. 건물에 사용되는 창호 및 출입문의 재료로 플라스틱 합성수지나 목재계통을 사용하도록 하며 고기밀 창호나 고효율 인증을 받은 창호를 선택합니다. 환기나 배기를 위한 배기구는 역류 방지 기능을 갖추도록 계획합니다. 창호는 창유리와 창틀로 이루어지며 창틀 재료로는 합성수지나 목재계통을 사용하여 열손실을 최소화합니다. 금속재 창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열교 차방지제가 적용된 창틀을 선택합니다. 출입문도 단열성을 갖춘 것을 선택하며 창틀과 출입문의 단열성이 뛰어난 경우 약 4%까지 난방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기밀한 창호와 출입문은 열손실을 줄여 온열환경을 개선하고 바람, 냉기, 먼지 등의 외부 요인을 차단합니다.
이로 인해 실내 소음도 감소하며 견실한 시공과 기밀성이 우수한 창틀과 출입문을 사용하면 약 10%까지 난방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6. 벽체의 단열. 벽체의 단열 성능을 향상시키면 실내 온도와 온열 환경을 개선할 수 있으며 특히 공동주택에서는 측세대의 단열 성능을 강화해 세대 간 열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벽체 단열을 강화하면 약 3%까지 난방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7. 최상층 지붕의 단열. 건축법에 따르면 외벽체에는 기준 이상의 단열 성능을 갖는 자재를 사용해야 하며 외기에 간접 면하는 벽체도 높은 단열 성능을 갖는 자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최상층 측세대는 지붕을 통해 많은 열이 손실되므로 충분한 단열이 필요합니다. 경사지붕과 열적 완충 공간을 확보하여 단열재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열 성능을 높이기 위해 공기층 형성이나 반사형 단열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자립률은 제로에너지 건축물의 인증 등급을 나타내며 인증된 사실은 관련 인쇄물이나 광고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인증받은 건축물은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근거는 건축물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 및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기준에 따라 결정됩니다. 8. 파이프덕트 주위 벽체의 단열. 파이프덕트 주변 벽체에는 높은 단열 성능의 얇은 단열재로 시공이 필요하며 특히 외부에 노출되는 욕실 부분에는 파이프덕트와 배기 시스템을 단열 처리하여 편안한 온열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지역은 열적으로 취약하여 낮은 온도와 불쾌감, 결로 및 곰팡이 발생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와 접하는 벽체에 충분한 단열 시공을 통해 열 손실을 방지하고 온열 환경을 개선해야 합니다. 9. 발코니 및 복도 공간의 단열. 발코니나 복도에는 22mm 또는 24mm 복층창을 설치하는 것이 좋으며 크거나 열 손실이 많은 부분에는 로이유리나 복층유리의 이중창을 고려합니다. 철제 난간 대신 단열벽체로 발코니나 복도를 구성하고 창문에는 단열 샤시를 사용하여 열 전달을 차단합니다. 발코니가 실내 일부로 사용될 경우 삼중창 구조도 고려해야 합니다. 발코니와 복도 벽체에 단열재를 사용하여 에너지 절약과 결로 방지를 실현하며 이로써 최대 5%의 난방비 절감이 가능하며 월 10만원의 난방비를 약 5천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10. 고효율 보일러 또는 지역난방 방식의 적용. 건물의 난방 에너지 절약을 위해 87% 이상의 고효율 보일러와 지역난방 방식을 도입합니다. 효율적인 제품 선택으로 실내 온도 유지 및 에너지 소비 최소화합니다. 이로써 난방 에너지를 8% 이상 절감하며 고효율 보일러로 급탕 용도에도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물 부하 감소로 작은 설비 시스템을 선택하여 간접적인 원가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1. 기타 에너지 절약적인 건축 설계 및 설비 시스템 도입. 건물 특성에 맞는 에너지 절약적인 건축 설계와 다양한 에너지 절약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도입합니다. 추가로 다음과 같은 다양한 에너지 절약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각 세대의 현관의 방풍실 설치, 외단열 공법의 채택, 각 세대의 폐열회수형 환기장치, 세대 내 각 실별 또는 세대 내 존별 실내 온도, 자동 조절장치 설치, 거실의 전원 차단이 가능한 에너지 절약 콘센트 설치, 대양동의 높이에 대한 인동 간격 확보, 외기에 면한 주동 출입구에 방풍실을 설치, 냉온수 순환, 급수 및 급탕 펌프의 평균 효율, 비례 제어 또는 다단 제어 운전, 보일러 또는 공조기의 폐열 회수 설비 설치, 생활배수의 폐열 회수 설비 설치, 급탕용 설비의 태양열 시스템 설치, 지열을 이용하거나 지역 냉난방 또는 도시가스 냉난방의 시스템 설치. 마무리. 이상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에너지 절약 설계 기법을 잘 검토하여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을 취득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